안녕하세요. 유 매니저가 간다의 유재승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전시 마지막 날 3일차입니다. 전시 마지막 날인 만큼 오늘은 이제 다른 부스들도 한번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시 기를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저도 좀 심신이 지친 부분이 있어서 먼저 바디프렌드 관을 가보려고 하고요. 안마의자 같은 게 외국인분들한테 되게 생소할 것 같아서 어떻게 전시해놨을지 참 궁금합니다. 바디프렌드 관으로 먼저 가보시죠. 제가 좀 거북목이 있거든요. 근데 거북목을 치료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빨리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안쪽으로 쓰기요. 네. 오, 벌써 갈 때가 됐네요. 아직 좀 더 있고 싶은데 근데 다음 부스를 가야 되니까 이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야 되나요? <laughs> 잠깐의 힐링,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가시죠 바로. 네, 지금 저는 삼성관 앞에 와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비싸겠죠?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디세이 아크? 커브드인 것 같네요. 커브드. 이렇게 배치해 놓은 거 많이 봤는데 이렇게도 할 수 있었다는 건 몰랐네요. 세로로 내는 것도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익숙한 문구가 있어서 가볼게요. 갤럭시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휴대폰을 보면서 다음 휴대폰을 뭘 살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1년밖에 안 돼서 아직 좀 기다려야겠네요. <laughs> 네, 다음 CES 때 휴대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냉장고도 있네요. 저도 이제 결혼 적령기만큼 이런 것들을 좀 미리 많이 봐둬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소니관에 나와 있습니다. 소니관 잠깐 보니까 게임기랑 차가 보이는데요. 일단 소니가 차도 만드네요. 몰랐는데 게임기나 이런 거 많이 만드는 줄 알았는데 여기 드론도 있네요. 에어픽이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게 미래의 드론이 어떤 역할을 할지 되게 궁금한데 아무래도 역할이 넓어지겠죠. 그리고 여기 감독님 좋아하실 카메라 있습니다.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회사도 되게 관심이 있는 분야죠. 특히 수소 드론 관련해서.
네, 2022년 CES 유 매니저가 간다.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SK E&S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